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에코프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있고요. 전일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상승해서 십만 원 상승한 육십일만 원입니다. 주가가 얼마 전에 사십팔만 원까지 하락했었는데 벌써 지금 육십만 원 넘어왔어요. 물론 아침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여러분들 실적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실적은요 지금 전혀 신경 쓸 게 아니에요. 에코프로가 공시를 했습니다. 액면 분할에 대해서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하지 뭐 사 분기 실적 이런 거 아무것도 의미 없습니다. 자, 우선 이 공시를 먼저 보실게요. 회사 측에서 의무적으로 공시를 했습니다. 이거를 수시 공시라고 부르는데 뭐냐, 액면 분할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고 공시를 했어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주에 대해서 액면 분할을 계획 중이며 이에 따라서 주당 가격과 수량이 비율에 맞춰서 조정이 될 예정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하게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분할을 계획하고만 있다고 나와 있어요. 아래 내용 보시면요. 한 주당 액면 금액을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분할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에코프로 주식 있죠. 이 한 주가 지금 거래소에서 대략적으로 육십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주식에 써있는 가격은, 원래 써있는 가격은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짜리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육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액면가라고 부르는데 사실 주식 매매에 있어서 액면가는 아주 중요하진 않아요. 거의 처음에는 회사 설립 단계에서 정한 거라서 실제로 거래될 때는 액면가가 중요하지 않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겠다? 백 원으로 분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백 원짜리 액면가를 가진 주식이 총 다섯 개가 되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다섯 토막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에코프로 한 주를 갖고 계신다. 그러면 이 한 주에 대해서 육십만 원이니까 여러분의 자산이 육십만 원인 거잖아요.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오 분할로 나눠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십이만 원짜리 주식을 다섯 주 보유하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주식 수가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만 원짜리 한 주를 갖고 있으나 십이만 원짜리 다섯 주를 갖고 있으나 자산은 똑같아요. 맞죠? 육십만 원으로. 그런데 뭐가 문제냐? 이게 왜 중요하느냐? 보세요 여러분들. 오늘 육십만 원이에요 주가가. 근데 당장 내일부터 만약에 에코프로가 분할해서 주당 십이만 원에 거래가 된다. 무슨 생각이 드세요? 육십만 원짜리가 갑자기 십이만 원이 되니까 엄청나게 싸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엄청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요. 매수세가 정말 많이 들어올 경우에는 상한가에 들어갑니다.
정말 강하면 이 연상도 가능해요. 제가 봤을 때는 에코프로 정도의 파워면 상한가는 충분히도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첫 상한가는 무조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에코프로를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대호재가 나왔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이고 뭐고 지금 뭐 올해 일 분기 실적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무조건 액면 분할에 지금 여러분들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죠. 바로 이어서 말씀드릴 건데 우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제가 돈 하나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알지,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이렇게 꾸준히 불려드릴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에코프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주식 수가 다섯 배 많아지는 겁니다. 대신에 어떻게 된다? 주가는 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 총 합은 똑같다. 그래서 현재 이천육백육십이만 주를 발행했는데 여기에 다섯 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일억 삼천삼백십삼만 주 이 정도가 앞으로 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아쉽게도 아직 정확한 일정은 안 나왔습니다. 이사회를 개최해서 확정을 짓고 다시 주총을 거쳐서 확정을 짓고 그 다음에 언제까지 사야 된다, 언제까지 보유해야 된다라는 기준일이 나올 거예요. 이 기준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확정 안 돼 있다. 왜? 이 공시 자체가 지금 확정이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계획 중이라고 공시를 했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것은 없고요.
이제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기준일이 언젠데 이 날짜가 제일 중요해요. 솔직히. 물론 이사회 주총 때 통과가 되면 그때그때마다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은 중요한 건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내가 주식수가 다섯 배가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 기준일은 아직 없고 이 이사회 때 나올 거예요. 그런 소식이 나오면 최대한 빨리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준일 전에 에코프로 주식을 사야 되는데, 들고 있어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느냐, 이제 가장 그게 문제가 되겠죠. 물론 가장 낮을 때 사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기본이죠, 주식 투자에. 그런데 그게 언제 가장 낮느냐, 그게 고민인데, 우선 에코프로 실적 발표했어요. 이제 당분간은 더 이상 실적에 대한 우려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남은 거는 미국 테슬라의 주가, 그리고 내일 발표될 트럼프의 대선 출마 자격 결정입니다. 내일 미국 대법원이 트럼프의 이번 미국 가을 대선 출마 여부를 결정해요. 지금 다른 곳에서 불법이라고 선고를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여기에 항소를 해서 내일 결정이 되는데요. 만약에 내일 대법원에서 미국 트럼프 대선 못 나온다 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이차전지 종목들 추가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아이알에이법을 폐기하겠다고 지금 주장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안 나오면 우리 한국 기업들은 이 수혜를 받으면서 긍정적으로 작용하겠죠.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 주가를 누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거든요. 트럼프. 트럼프가 당선되면 아이알에이법 폐기가 돼서 이차전지 종목들 안 좋을 거다. 지금 이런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하락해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 법원에서 트럼프 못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는 큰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만, 반대로 대법원에서 어, 트럼프 나와도 돼 라고 하면 내일 우리 한국 기업들 충격받으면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하락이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테슬라 주가 최근에 변동성이 크죠. 하락했을 때 그때를 이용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에코프로 주식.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 에코프로 저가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너무나도 좋은 정말 액면 분할 절대 놓칠 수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에코프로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에코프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에코프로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요. 제가 매도 타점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그래서 이미 에코프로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춰주시고요. 에코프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 그리고 바빠서 주식창을 자주 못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역대급으로 좋은 호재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나중에 기준일이 발표가 될 건데 그 기준일 바로 다음날부터는 주가가 크게 급락해서 시작될 수가 있어요. 그때를 노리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아마 상한가에 그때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에코프로 엄청난 호재가 나왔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지금 그래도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눌림 조정 때 매수를 하시고요. 자신이 없다 하시면은 저와 함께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뜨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마감이 될 수가 있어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신청해 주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무료예요. 제 문자 받고 안 사셔도 그만입니다. 여러분들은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이것도 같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여러분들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에코프로 영상 또다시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